안녕하세요. 꿈꾸는 섬 공작소 이철성 실장입니다. 왼쪽에 장릉인데 동절기가 시작돼서 십일월부터 동절기가 시작돼서 네 시 삼십 분이 입장 마감이네요. 오늘 네 시 삼십삼 분에 도착해서 장릉에는 못 들어가고 지금 그 옆으로 나 있는 산책로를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. 집까지 이렇게 걸어가면 한 1시간, 한 시간 조금 더 될 것 같아서 장비 테스트 겸 좀 걸어보려고 합니다. 내일 일본 출장이 예정이 돼 있어서 삼 박 사 일간 야마가타 현 자오 쪽으로 가는데 거기 이제 온천이랑 골프장 이런 데 촬영 때문에 오늘 미리 좀 테스트 삼아서 촬영하고 상태 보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포켓3 이런저런 기능들을 좀 써보려고 했는데 현장에 가서 직접 부딪혀야겠네요. 오디오 수음 테스트랑 흔들림 보정, 그 다음에 N-Log 보정 이런 거 보려고 합니다. 쪽에 이렇게 스탬프 찍는 게 있네요. 지금 걷는 거 그냥 평상시 걸음으로 걷고 있습니다. 따로 뭐 특히 더 신경 쓰거나 뭐 소위 말하는 닌자워크로 걷는 것도 아니고요. Z축 흔들림이 어느 정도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보 똥개. 저쪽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고 있어서 여기 보면 다 철거 중입니다.
여기도 원래는 산책로, 경기 뭐 둘레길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 거의 뭐 막아놨네요. 이렇게 아파트 지금 짓고 있습니다. 아마 예전이었으면 이쪽으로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 철거를 해서 공사 중이거든요. 길은 막혀 있고 이제 막 해지고 있습니다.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산책로가 막히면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초등학교 안으로 들어왔네요. 여기가 바깥이니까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김포의 오리지널 찐 구도심입니다. 예전에는 저 어렸을 땐 여기가 제일 번화한, 김포군에서 제일 번화한 곳이었는데 지금은 가장 오래된 정말 구도심이 돼버렸네요.